크게 늘고 있습니다.
특히 오전 시간대에 꽃가루 농도가 높기 때문에 아침 운동은 삼가는 게 좋다고 합니다. 정경원 기자입니다.
한 달 전부터 비염에 시달려온 마흔다섯 살 공은숙 씨. 최근에는 알레르기 증상이 더 악화돼 병원을 찾았습니다.
꽃가루나 이게 봄철 되면 바람 많이 불고 먼지 많이 날리잖아요. 이것 때문에 좀 콧물도 많이 나고 아침 되면 재채기도 심해지고 그러거든요. 그리고 눈물도 많이 나오고요.
봄철에는 일교차가 큰 데다 미세먼지와 황사 농도가 높은 날이 많아 계절성 알레르기 환자들이 급증합니다. 특히 최근 봄비가 그친 뒤로는 기상청이 발표하는 꽃가루 농도 위험지수가 높음과 매우 높음을 반복할 정도로 꽃가루까지 기승을 부리면서 병원마다 계절성 알레르기 비염 환자들로 북적이고 있습니다. 비염 환자들의 코 점막이 더 예민해지면서 증세가 더 심해지기 때문입니다. 이 병원에서만 겨울철에 비해 알레르기 비염 환자가 이십오 퍼센트 정도 늘었고 이번 주에도 계속해서 급증하고 있습니다.
매년 증가 추세에 있고 특히 요즘 같은 봄철에 황사나 꽃가루 먼지가 많기 때문에 환경적 요인을 받아서 환자분들이 더 많이 내원하고 있는 추세입니다.
전문가들은 꽃가루 농도가 새벽 여섯 시부터 오전 열 시까지 가장 높게 나타나기 때문에 아침 운동을 삼가고 외출을 할 때는 마스크를 착용해야 한다고 당부하고 있습니다. KBC 정경원입니다.